존경하는 라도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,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정문헌 구청장님, 김권기 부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방금 예산결산특별위원장에 선출된 이미자 의원입니다. 먼저 선배 동료 의원, 의원님 여러분께 본 의원을 위원장이란 중책을 맡겨주신 데 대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이번 정례 기간 동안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회계, 회계연도 결산과 이천이십오 년 제일 회 추가경정예산안 등 종로 구민, 구민 여러분의 삶의 질 증진을 위한 중요한 안건들을 심사하게 됩니다. 결산상, 결산상 나타난 우리 구 재정의 문제점은 무엇인지, 추경 성격에 부합하는 예산이 편성되었는지 예결위, 예결위 위원님들과 함께 면밀히 겸-, 검토하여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쪼록 국민의 복리 증진 향상에 보탬이 되는 결산과 추경 심사가 될 수 있도록 위원님들의 많은 협조, 많은 협조와 지원을 부탁드리면서 위원장, 부위원장 선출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. 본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평소 모범적이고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하고 계시는 김하영 의원님을 부위원장으로 선출하였습니다. 이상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